오늘은 9월 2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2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이며 먼저 29절 말씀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아직 남유다의 왕은 아사왕입니다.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이었던 르호보암, 둘째 왕 아비암에 이어서 세 번째 왕 아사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을 이어서 벌써 일곱 번째 왕이었습니다. 7일을 다스린 왕도 있었고 2년을 다스린 왕도 있었으니 벌써 일곱 번째 왕이 된 것입니다. 아합 왕은 상대적으로 오랜 기간 22년을 다스립니다. 30절에서 33절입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합에 대한 몇몇 표현들이 있습니다. 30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31절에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33절에 모든 왕보다 심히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와 같은 표현들이 나옵니다. 과연 어떠한 아합의 행동들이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였을까요? 아합은 이세벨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또한 수도 사마리아에 바알의 신전과 제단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의 이러한 행동들은 이전 왕들도 한 것들입니다. 솔로몬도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았고 예루살렘 성 맞은편에 산당을 지었습니다. 아세라 목상을 만든 왕의 아내도 있었고 그것을 따라한 왕도 있었습니다. 왕의 할머니도 있었습니다. 아합의 행동이 이전 왕들의 행동과 크게 다를 바 없었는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하십니다. 과연 무엇이 달랐을까요?
문제의 근원은 바로 이세벨이었습니다. 이세벨은 페니키아 문명 국가의 한 도시인 시온 왕의 딸이었습니다. 왕의 이름이 엣바알입니다. 엣바알의 뜻은 바알은 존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아버지, 그 아버지의 그 아버지는 아마 바알에 대한 그 섬김의 마음이 다른 사람들과는 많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엣바알은 자신의 딸의 이름도 바알과 연관되어 지어졌습니다. 이세벨이라는 그 이름의 의미는 왕자는 어디 있느냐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싶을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페니키아에서 바알을 섬기면서 부르는 찬송 가운데 대지의 주인 왕자는 어디 있느냐라는 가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따온 것으로 여겨집니다. 즉 시온왕 엣바알이 자신의 신에 대한 헌신의 의미로 딸의 이름을 이세벨로 지은 것입니다. 이 이세벨은 단순히 그 이름만 바알을 섬기는 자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세벨에 대해서 언급하는 신약의 성경이 딱 한 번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요한계시록에서 언급하는 이세벨의 의미는 스스로 종교 지도자 행세를 하면서 백성들을 죄로 이끌고 우상을 섬기는 자로 상징됩니다. 이 상징성은 구약의 이세벨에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세벨은 이전 왕비처럼 소극적으로 왕을 부추겨서 우상을 섬기도록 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한 역사가는 이세벨은 매우 독단적이고 참을성이 없으며 왕노릇하던 여인이었고 주도적으로 바알을 전파하며 우상 숭배를 장려하던 바알 선지자라고 지칭합니다. 바알 우상의 기원은 페니키아 문명이었습니다. 아세라도 그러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페니키아 문명의 두로와 시돈은 바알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습니다. 이세벨은 그 본토의 것들을 이스라엘에 전파한 장본인이었습니다. 그 전에도 물론 이스라엘 안에 바알이나 아세라 우상 숭배가 있었으나 음성적이고 소극적이었다면은 아합 때에는 북이스라엘 온 전역에 적극적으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아합에 대해서 성경은 그가 더욱 악을 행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34절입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과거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여리고성과 전투를 할 때 그 성이 무너졌습니다. 그 이후 여호수아가 선포하기를 이 여리고성을 다시 쌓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선포대로 아합 왕 때에 히엘이란 사람이 다시 여리고를 건축하려고 하였다가 큰 화를 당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갑자기 여기 언급된 이유는 아마도 아합 왕이 과거에 여호수아가 했던 이야기를 무시하고 여리고 성 재건을 강행하였다가 화가 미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겨울이 되면 조심하는 게 독감입니다. 독감을 영어로 인플루엔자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라틴어 influere에서 유래했습니다. 안으로의 in과 흐르다의 fluere의 합성어로 안으로 흘러 들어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라틴어 influere에서 유래한 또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영어 단어 influence입니다. 영향력입니다. 안으로 흘러 들어가다라는 그 의미에서 파생된 것처럼 influence, 영향력이란 어떤 사물의 효과나 작용이 다른 것 안에 미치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이세벨은 영향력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향력은 부정적이고 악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펴보겠지만은 아합 왕은 면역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모든 것을 흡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부정적이고 악한 영향력의 소유자와 면역력 없이 무조건적인 흡수력을 보이는 사람과의 조합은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망가뜨려 놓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영향력에 노출되어 있으십니까? 선한 것입니까? 악한 것입니까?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의 면역력은 괜찮으십니까? 한 주간 우리 모두 영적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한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에 부정적이고 악한 영향력을 누군가가 혹은 무엇인가가 끼치려 한다면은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대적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이어서 화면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